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시 아나운서 김현주입니다. 총천연색으로 곱게 물드는 계절 가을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번 가을 좀 마음껏 즐기셨나요? 우리 안산시에도 이 화랑유원지나 또 호수공원, 화정천처럼 이 단풍을 구경하기 정말 좋은 명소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시만큼이나 가을이라는 계절이 정말 아름다운 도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지난번 스코틀랜드 편에 이어서 문화 다양성의 이해 잉글랜드 편을 준비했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실 잉글랜드 전문가 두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김대순 안산시 부시장님과 에드워드 양 박사님이십니다. 먼저 김대순 부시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처음 공직에 입문을 하셨고요. 경기도와 각 시군 또 중앙부처를 거치신 후에 올해 일월부터 네, 안산시 부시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 한양대학교에서 건축을 전공하셨고 영국 런던 대학교에서 도시계획 박사 과정을 또 밟으셨고요. 지난해에는 잉글랜드 북동부에 있는 뉴캐슬 대학교에서 연구원으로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에드워드 양 박사님께서는 런던 대학교 유씨엘 바틀렛 대학원에서 도시 디자인 분야의 박사 학위를 취득을 하셨고요. 현재는 대구시 케이투 종전부지 총괄 계획가이자 서울대학교 대학원 겸임 교수로 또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최근까지 이십여 년 동안 연구, 영국에서 생활을 하신 찐 한국계 영국인이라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부시장님의 잉글랜드 이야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뭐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가 구십칠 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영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는데요. 일단 영국은 어, 도시계획의 역사가 처음 시작된 나라이고, 또 그리고 영국은 우리가 지금까지 교육받았던, 어, 객관식 내지는 디지털보다는 어떻게 보면 주관식 내지는, 어, 어떤 역사와 전통에 대한, 어, 존중이 있고, 또 사람들이 되게, 어, polite하다, 예, 그 친절하고 공손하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이십오 년 전에 영국으로, 어, 결정해서 가게 됐습니다. 사실 가서 보니까 실제로, 어, 영국 사람들은 이 polite한 거, 젠틀하고 polite한 거에 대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어릴 때부터, 어, 교육을 상당히 많이 시켰고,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 없었던 게, 어, 십구 세기 때, 어, 세계를 주름잡는 어떤 영국 연방이란 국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는 그런 국가들로부터 들어온 이민자들로 상당히 사회적으로 혼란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이 예의범절과 친절에 대해서 제대로 교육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로 사회가 어, 범죄 또 여러 가지 어, 어, 사건 사고들로 얼룩지고 체제가 유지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정말로 예의범절과 어떤 마음자세 또 이런 거에 대한 공중도덕에 대한 것들이 강조가 됐었고요. 예, 왼쪽에 있는 것은 제가 작년에 있었던 뉴카슬의 도심지 모습입니다. 어, 도심지 중앙에 저렇게 memorial 탑이 있고요. 저기 위에 제일 위에 있는 인물이 어, 얼그레이라는 어, 영국의 수상, 어, 예, 조상, 조상입니다. 스태츄죠. 예, 그래서 어, 이런 어떤 memorial한 광장 내지는 스태츄를 중심으로 이렇게 어, 시각적으로 어, 도시를 디자인하고 있는 곳이 영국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도시 디자인이나 도시 계획적 측면에서 그 기법이나 또 역사가 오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거는 이런 물리적인 환경뿐만 아니라 사실 어, 영국 사람에 대해서는 뭐 세계적으로 영국 신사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죠. 저 사진은 제가 에딘버러 갔을 때 그냥 앞에 있는 동상을 찍은 건데요. 어, 모자를 쓰고 지팡이를 짚고 있지만 사실은 어, 저거의 핵심은 어, 그 노블리스 오블리제입니다. 그래서 사회 지도층 내지 어, 신사들은 사회를 위해서 자기들이 리더십을 발휘할 뿐만 아니라 어, 거기에 따른 특권도 인정해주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회를 위해서 자기들이 먼저 나서서 봉사하고 또 희생을 한다. 이런 정신들이 아직 살아있는 나라가 어, 제가 이해하기로는 영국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어, 말씀을 들어보니까 잉글랜드와 이 런던 여행 지금 바로 떠나고 싶다. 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음.
그러면 이어서 네, 에드워드 양 박사님의 잉글랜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옥스퍼드 어, 거리, 영국 이제 도심 한가운데에 있는 곳인데, 사실 저는 영국 유학을 구십칠 년 삼월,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구십삼, 구십칠 년 삼월 십오일 캐세이 퍼시픽을 타고 그때 홍콩에 내려서 갈아타고 런던으로 히드로로 갔던 구십칠 년 삼월 십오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영국 유학을 가려고 교수님에게 추천서를 받으려고 가니까 딱 한마디를 하시더라고요. 너희 아버지 잘 사냐. 그 저는 그 말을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 했었는데, 어, 영국이 로망이 있었죠. 저는 이 층 버스, 아메리카 구십칠 년도 우리나라가 그렇게 뭐 영국 유학이 그렇게 저변 확대된 곳은 아닙니다. 도시계획과에서 제가 갔을 때 저 혼자 있었으니까. 음, 그래서 아주 불모지에서 공부한 케이스인데요. 그래서 그 영국은 그 두, 두 가지 면에서 좀 배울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뭐 성장했던 과거의 영광, 지금 어떻게 이게 나라가 좀 힘들어지고 있는가 그 모습을 좀 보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게 도심 한가운데의 모습이거든요, 사실. 근데 아, 저기서 여전히 글로벌 무대에서 영국의 역할은, 영어권의 역할은 아직, 아직 불씨는 남아있다. 그래서 어, 영국을 좀, 그러니까 조금, 저는 영국 시민권자이기도 한데, 어, 시민으로서 이렇게 좀, 이렇게 영국을 좀 자랑을 한다면, 어, 저런 글로벌, 글로벌 이제 키 플레이어라 그러죠. 글로벌하게 움직이는 핵심 인물들, 글로벌한 이 문화 환경들, 글로벌한 이, 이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그런 삶의 방식들, 어, 저런 건 여전히 잠재력이 많이 있다고 보고요. 어, 여기는 영국인의 도시가 아닙니다. 영국인의 도시가 아니고 뭐 인종이 거의 뭐 삼십삼 개국의 언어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 아마, 아, 죄송합니다. 삼십삼 퍼센트 정도 미국보다 더 많이 섞여 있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영국의 도시라기보다는 글로벌한 세계의 수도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 젊은 세대들 저기서 배울 것은 많이 있다.
어, 우리 안산시 같은 경우에도요, 부시장님, 백여 개의 나라에서 온 정말 다양한, 네,
네.
와.
외국인 <laughs>
네.
<laughs>
주민분들이 함께 살고 있는 그런,
네. 네.
음, 음, 음,
그런 말 그대로 글로벌한 도시 안산인데요.
네.
서로 다른 문화는 뭔가 다양성을 좀 만들기도 하지만
음,
네.
가끔은 뭔가 오해, 또 갈등 이런
음,
네.
게 빚어지기도 하잖아요.
음, 음,
저희 안산시 같은 경우에도 어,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사실 팔만여 명의 어, 외국인 주민들이 계시거든요. 저희 전체 인구의 한 십삼 퍼센트 내지 십사 퍼센트 정도 어, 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물론 이런 분들이 어느 특정 지역에 좀 모여 있는, 어, 편중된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사실 이 다문화된 사회 안에서도 어, 양극화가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저희 국민들, 한국 사람 사이에서도 잘 사시는 분, 그렇지 못한 분, 이런 양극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양극화 문제 해소를 위해서라도 어, 교육이 정말 중요하고요.
음.
그 교육, 다양성을 인정하는 교육 속에서, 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중앙정부와 또 지방정부에서 노력하는 일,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안산도 우리가 좀 그런 공간이 좀 많이 만들어져야 공원이나 우리 외국인도 공원에서 만나고 소통하고, 그래서 커뮤니티라는 용어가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공원에서 뭐 흑인, 백인, 뭐 아시아 계통 상관없이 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성장을 하는 거잖아요. 학교에서도 별 문제 없고 그렇게 보편화시켜 나가는데도 도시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많이 살고 있는 외국인분들 밖으로 자꾸 이렇게 끌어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정책적으로도 있을 수 있겠지만 도시를 통해서도 많이 풀어갈 수, 그게 어떻게 보면 뭐 아바네스, 에베네저 헤와드가 백오십 년 전에 이 과밀화된 산업도시를 바라보면서 고민했던 거하고 저는 비슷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캔버라를 흉내낸 것도, 흉내라는 말 좀 이상한데 모방한 것도, 예, 담고자 했던 것도 뭐 그런 가치가 아닐까.
네, 담고자 했던. 네. 음, 지금 박사님 말씀을 듣고 우리 부시장님께서
예.
네.
다양한 구상을 하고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laughs>
<laughs> 혹시 우리 부시장님께서는 박사님께 좀 궁금한 점 없으실까요?
네. 최근에 이제 화두는 탄소 제로 내지는 탄소 중립 도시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이런 탄소 제로 내지는 탄소 중립을 위해서 도시적인 측면에서 좀 이렇게, 어, 추천 내지는 좀 이렇게 제언해 주실 사항이 있으면 한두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음. 빨리 이 시범 케이스로, 어, 어, 모델을 테스트 베드도 좋고 실증단지도 좋고 빨리 만들어서, 왜냐하면 이게 엄청난 비용이 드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잘못하면 이게 돌이킬 수 없습니다. 국, 국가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테스트 베드를 통해서 좀 검증이 된 것들을 아, 공공이 주도할 수 없습니다. 이게 또 경제이기 때문에 어, 민간하고 협업을 해서 이 파트너십을 만들어서 민간 경제가 끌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플랫폼 역할을 안산시가, 안산시만 해서는 안 되겠죠.
네.
대한민국 전체가 그렇게 해야만 일단 국가 경쟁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게, 그게 가지 않고서는 에너지 문제는 이제 물, 에너지, 식량은 이제 식량은 알아서 우리가 해결하겠지만 이 에너지 문제는 우리가 뭐 가진 게 없잖아요. 아무리 봐도 가진 게 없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 에너지 문제를 어, 해결하지 않고서는 앞으로 좀 힘들지 않겠냐.
어, 이렇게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정말 많이 흘렀습니다. <laughs> 아쉽지만 문화 다양성의 이해 잉글랜드 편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오늘 두 분 정말 귀한 시간 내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도 모든 시민이 함께 어우러져서 잘 사는 글로벌 도시 안산을 위한 노력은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